고성군이 고성교육지원청과 함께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 동안 고성 국민체육센터에서 이천십구 고령이 행복교육지구 마을교육공동체 잔치를 벌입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고성군과 고성교육지원청이 지역교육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협약한 고성 행복교육지구 사업의 하나로 고룡이 행복교육지구 활동 성과를 나누고 마을 학교와 교사, 지역민과 학생이 서로 정보를 나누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어울림마당은 하일초등학교 사물놀이를 포함한 스무 개 공연팀이 무대 공연을 하고 소통체험마당에서는 마을 학교 전시를 비롯해 서른한 개 단체가 칸막이 관을 열 예정입니다. 또한 고룡이 윈드 오케스트라를 포함한 열 개 공연팀의 음악 공연도 같이 열립니다. 고성군 관계자는 이번 행사로 학생과 선생, 학부모와 군민 모두가 행복한 하루를 보낼 것으로 기대한다며 행복교육지구 활동에서 배우고 키웠던 소질을 마음껏 펼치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고성군과 고성교육지원청이 주관한 행복교육지구 마을교육공동체 페스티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페스티벌은 우리 마을교육공동체와 마을학교의 성과, 그리고 각 학교에서의 교육활동의 성과를 평가하고 나누는 자리입니다. 우리 고성은 교육이 강한 고장으로서 교육의 모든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올해부터 행복교육지구 사업이 펼쳐져서 우리 학교 교육과정 이외에 마을 교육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우고 나아가서 진로를 발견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온 국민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서로 협력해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서로 힘을 합하고 또 노력을 같이 하는 그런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행복교육지구 사업이 더욱더 활발하게 펼쳐져서 우리 고성교육의 큰 디딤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